워니.
두 번째, 자, 우리가 펜싱 댄스라는 거 있어.
네.
이런 펜싱 댄스 알지?
네.
펜싱 댄스의 가장 기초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란 말이야.
네.
근데 할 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선이 이렇게 일자로 서면 안 되고 대각선.
네.
이 상태. 그리고 몸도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각선으로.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잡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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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각선이요. 네.
이 손은 뻗어지는 느낌이고 이 손은 약간 당겨지는 느낌이야.
네, 네, 네.
중요한 거는 손이 너무 크면 안 되고 흔들림에 따라서 적당히 밸런스 맞춰서 팔이 올라가야 돼.
아, 네. 아, 네.
스텝으로 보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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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그치. 그러니까 다리 모양이 이렇게 돼 있잖아.
네. 네.
이쪽으로 몸이 가려고 하는데 이 다리에 체중이 실리면서 반대로 밀리니까 이 힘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야.
네.
그래서 얘가 빠져나가는 형태야.
네.
몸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체중이 실리면서
아, 몸이 이렇게. 네.
이런 느낌으로. 그래야 빨리 탈 수 있어.
음. 아.
얘를 하체에 체중이 전혀 실리지 않은 상태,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얘를 쓰려고 그러면 되게 불편해지는 거야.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이걸 배울 때 어렵게 하는 이유가 여기만 이렇게 움직이지. 여기를 이렇게. 그치? 하나, 하나.
네.
원인은 보폭을 좀 더 넓혀도 돼.
아, 이렇게요?
더.
더요?
그렇지, 그렇지.
어깨 이상으로?
이 체중 실리는 걸 잘 알아야 돼.
아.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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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네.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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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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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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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자, 두 번째.
네.
One, two.
One, two.
그치. 시작. One, two, one, two, one. 그 여기서 너는 이쪽으로 왔을 때 one으로 타잖아.
아.
One, two가 아니라 one, 그치.
One, 아.
몸만 틀어주는 거야.
One, 아.
Two, one, two. Two 계속 one, two는 똑같은 거야. 시작. One, two, one, two.
One, one. 자꾸 일로 가는데요? 네, 몸이.
정면에서 봤을 때 어깨가 니은 자로 움직인단 말이야.
네. 니, 자. 아.
근데 여기서도 니은 자가 아니라 진짜 원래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툭, 툭, 팝 주듯이 줘야 되는데 그게 여기에서 나오는 힘이라는 거야.
네, 그렇죠. 네. 음. 아.
그래서 이걸 알아야 돼.
그러면 이게 지금 균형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면?
거의 여기에 쏠려 있는 상태. 수업을 하면 여기가 되게 많이 아파. 그래서 이 동작 할 때는.
아.
자, 첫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잖아.
아, 예, 예.
두 번째는 하나, 니은자. 이렇게 가면 안 돼.
아, 으, 에, 으.
이렇게 가야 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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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저 이게 되게 안 되네요. 계속 여기로 갈라 그래요, 막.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위아래가 있어.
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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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똑같은 위치인데 C자를 그리는 거야.
음.
디귿자라고 부르고 C자.
아, 아, 몸 안 틀고.
몸은 안 틀지. 그러니까 이거는 위아래야.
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래서 니은자랑 디귿자를 섞으면 위 이렇게 되는 거지. 섞으면.
아, 네네네네네.
알겠어?
네네.
이 리듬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변형이 가능해. 이제 이 동작이 따라하기 어려운 건데 앞꿈치 있지.
네. 네.
얘 뒤꿈치를 댔었잖아.
네.
앞꿈치로 이렇게 밀어줘야 돼. 그렇지.
아.
앞꿈치로. 그리고 두 번째 뒤꿈치로. 하나, 둘이야.
아. 하나, 둘이요?
그렇지. 하나, 둘 하고 밀어내.
어.
하나, 둘 밀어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고 밀어내.
어.
하나, 둘 밀어내.
하나, 둘.
자, 이거 하나 해볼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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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건달 댄스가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리듬이잖아.
예, 예,
좌우도 똑같이 할 수 있어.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팔을 많이 쓰지 말고 여기 느낌으로 하는데 체중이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한번 실리는데 오른쪽 다리에 실릴 때는 상체가 흔들리는 느낌이고 왼쪽 다리에 실릴 때는 하체가 흔들리는 느낌.
예. 예. 와, 이거. 네. 네네.
왜 그럴까?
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칠 것 같아요.
그렇지. 똑똑하다. 리듬이 오른쪽으로 치는 리듬이랑 하나, 둘, 셋, 넷 이쪽으로 골반이 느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아. 네네.
웨이브가 왜 기본이냐면 웨이브를 할 줄 알아야 리듬을 탈 수 있어.
네.
흐름이 있어.
음.
흐름이 있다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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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이게 웨이브 하듯이 가는 거거든.
아.
그래서 이런 흐름이 돼야지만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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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이거를 이제 펜싱 댄스에서 위로 올려서 옆에 밑에를 hand lift라고 하거든. 이 hand lift 할 때 쓰는 리듬이야.
음. 음.
Hand lift 할 때는 위에 할 때는 여기를 거의 안 써도 돼.
어. 어.
거의 안 써도 돼.
네.
왜냐면 이 팔로 리듬이 다 채워져. 옆에. 근데 물론 기본적으로는 이게 다 있는 거지.
네네네네네.
있는데 안 써도 되고 옆에도 마찬가지야. 팔로 다. 밑에는 써야 돼.
음.
흔들리는 게 보여야 돼. 이게.
알고 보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네. 네. 아, 이거 3주 만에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타.
보면 하나, 둘은 내가 써줘야 돼, 몸을. 하나, 둘, 둘에 으자가 있지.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그걸 잘 줄 줄 알아야 돼.
아.
하나, 둘. 그러면 셋, 넷은 그냥 편하게 리듬처럼 올라가는 거야.
음.
흐르듯이.
예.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아.
자, 그래서 이걸 내가 왜 알려줬냐면, 자, 봐봐.
네.
흐름을 봐봐. 따다다다다다다가 아니라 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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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탁 밀려나면서 이 리듬이 생기지.
네. 하. 아. 네. 네.
그걸 니은 자랑 섞는 거야. 니은 자, 탁탁탁 탁.
아.
이 스텝은 꼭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
네.
그래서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이 동작이 안무에 들어갈 거야.
아.
1, 2, 3, 4, 2, 3, 4.
One, two, three, four.
그러니까 이거는 봐봐.
네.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스텝에 신경을 쓰면 몸의 흐름이 깨져.
아,
그지? 1, 2 하면서 3, 4 하니까 여기 흐름이 깨지잖아. 이해가지?
네.
그러니까 이 스텝은 내가 지금 이건 습관이라서 그렇고 1, 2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아. 아.
1, 2 이 흐름만 생각, 그치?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흐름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스텝을 하는 게 훨씬 더, 그치?
음. 오, 그러네요.
그치? 훨씬 편해지는데 자꾸 이거를 인지를 하고 자꾸 이걸 하려면 얘가 깨지니까 어려워지는 거야. 건달 댄스와 펜싱 댄스 그리고 컷팅핸드.
건달. 컷팅핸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쏟아내. 2 2 2 2 2 2 2. 이 펜싱 댄스의 기본은 팔에 있는 리듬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팔에 있는 리듬을 사용하기 때문에, 팔 스윙감으로 몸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게 쫓아가는 거기 때문에 동작을, 몸 동작을 크게 하면 안 돼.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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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네네.
포인트를 한 번씩 줄 수는 있는데 몸을 크게 하면 동작이 쑥스러워지는 거야.
네.
팔 동작 위주로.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안무에 들어갈 거는 하나, 둘, 셋, 넷. 원래는 하나, 둘, 셋, 넷 할 때 스윙이 되거든.
아, 네네. 네, 살 때.
그냥 커팅해 볼게. 쭉, 탁, 쿵, 차, 1, 2, 1, 2, 하나, 둘, 팔, 셋, 넷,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음. 호.
잘했어.
네.
팔은 일직선으로 올라가고 되게 간단해.
네.
이 올라갈 때 틀지 마.
네.
팔을 이렇게 틀면 안 되고 그냥 일자로.
네.
딱 할 때 이 뻗을 때 동시에 그 스윙감을 주는 거야.
네. 음.
쭉, and 쭉, 탁, 쭉 잡고 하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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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이 팔 돌리면서 몸도 바뀌네요.
그렇지, 탁. 몸이 팔을 쫓아오는 거야, 팔.
네, 아, 방향이 틀어지는구나.
그렇지.
네.
그래서 이걸 내가 억지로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고, 팔이 지금 원이 보면 약간 사선으로 간단 말이야.
아, 아, 네네네.
일자로 이렇게 쳤을 때 일자로, 그리고 일자로 돌 때.
이게 이 선과 일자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위로, 아, 하늘과 직선.
아니지. 하늘과 직선, 수직으로.
아,
하늘과 수직. 그러니까 몸이 기울어져도 일자로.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아,
봐봐. 하나, 둘, 이 라인을.
둘, 아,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 봐봐. 지금 너가 이렇게 하거든.
네. 아,
이렇게 돌면 안 돼.
아,
봐봐. 이렇게 돌면 안 예뻐, 팔이.
아, 네네네. 어.
탁, 탁. 꽂아줘야 돼.